요즘 제가 그 일일 일 팩용으로 어, 애정하고 있는 마스크팩입니다. 이렇게 다양하게 되어 있어요. 뭐 토마토부터 시작해서 오이, 그리고 진주 펄, 그리고 알로에, 여기에다가 그린 티까지 해가지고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이 중에서 일단 수분 충전을 시켜줄 오이. 그러니까 크기도 크고 딱 달라붙어 있는 거 보이세요? 굉장히 밀착력 있게 달라붙어요. 지금 마스크 시트를 꺼내고 나서도 에센스가 아직도 이 안에 엄청나게 남아있어요. 손 반들반들한 거 보이세요? 좀 남은 걸 이제 목에다가도, 그리고 또 남은 거는 막 팔이나 다리나 이런 데다가도 이렇게 발라요. 수분 충전, 피부 활력, 주름 개선까지 한 번에 싹 해결이 된 느낌이에요. 물론 꾸준히 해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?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